쉔켄샨 요새는 네덜란드와 독일을 연결하는 라인강의 전략적 거점으로 물자 수송과 군사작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위치이다. 네덜란드 내륙으로의 진입로를 확보할 수 있기에 스페인은 쉔켄샨의 방어력을 강화한다. 전략적 준비 부족과 경험의 한계를 드러낸 프랑스는 공세 전략을 재구성하여 스페인이 네덜란드와 프랑스의 두 전선에서 동시에 싸우도록 분산시키는 작전을 펼친다. 네덜란드 총사령관 프리드리히 헨리는 7월 쉔켄샨을 포위하기 위한 대규모 반격에 나선다. 프랑스는 스페인이 쉔켄샨에 충분한 병력과 보급을 투입하지 못하도록 서부 유럽 전선에서 지속적으로 스페인군과 교전한다. 네덜란드군은 스페인군을 요새 안에 가두고 물자를 차단하는 장기 포위전으로 스페인군을 괴롭힌다. 존 모리스는 프리드리히 헨리에게 요새 포위를 인계받지만 지형적 난점으로 공략에 어려움을 겪는다. 쉔켄샨 요새는 라인강과 발강 사이의 섬에 위치해 기습이나 직접적 공격이 어렵다. 강이 자연적인 해자 역할을 해 약 1,500명의 스페인 수비대는 상대적으로 적은 병력으로 외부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다. 참호를 파거나 지하 채굴을 시도하기 어렵자 3만 명의 네덜란드군은 강 위에 포정을 동원해 요새를 압박한다. 소형 대포가 장착된 강포 정리버 건보등은 강 주변의 목표물에 포격을 가하거나 적의 이동을 저지하는 소형 전투선이다. 수로를 활용한 기동성과 접근성으로 보병이나 기병이 접근하기 어려운 지점에서 목표물에 포격을 가할 수 있다. 네덜란드군은 포병 공격과 장기적인 포위로 쉔켄샨 요새를 완전히 고립시켜 스페인 수비대를 굶주림에 빠뜨린다. 구원군을 투입하지 못한 스페인은 9개월을 버티지만 사방에서 날아드는 포격에 마침내 항복한다. 네덜란드는 쉔켄샨 요새의 탈환으로 내륙 중심부를 스페인군의 위협에서 지켜낸다.